안녕하세요, 이마테입니다. 화창한 우루과이의 10시 아침 모습입니다. 바닷가라 그런지 바람이 조금 쌩쌩 부네요. 제가 버스가 10시 반이기 때문에 터미널로 가서 버스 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가 느끼는 경험으로서는 우루과이 사람들이 뭔가 더 친절한 느낌? 이유는 근데 사실 별 이유 없습니다. 횡단보도에 서 있으면은 차가 먼저 가라고 손짓 해줘요. 부에노스아이레스 살면서 차가 먼저 보행자한테 가라는 거는 많이 못 봤어요. Hasta Montevideo, ¿no? Gracias. 자리가 어디려나? 20번 창가 자리. 상당히 피곤하기 때문에 자러 가보겠습니다. Gracias. 지금 터미널에서 나와서 걷고 있는데 일단 그 구글 맵에서 분주한 곳이라고 떠져 있는 곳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우루과이의 의료 노동조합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의 첫인상으로는 길이 깨끗하다. 부에노스아이레스는 땅에 강아지 응아들이 많거든요. 근데 우루과이는 그런 게 없네요. 그리고 높은 건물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다. 근데 진짜 부에노스아이레스랑 거의 너무 똑같은 것 같아요. 진짜 쬐끄만 부에노스아이레스 같아요. 또 엄청 걷다 보니까 무슨 공원이 하나 나왔습니다. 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구시가지 쪽으로 걸어가고 있고, 걸어가는 와중에 호스텔 하나 잡았어요. 이틀 동안 묵을 호스텔을 잡았고, 일단 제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호스텔 가서 거기 사람들이랑 이야기 좀 하면서 어디를 가야 될지 계획을 좀 세워보겠습니다. 또 열심히 또 걷고 있었는데 어떤 우루과이 아저씨가 저한테 와가지고 무슨 무슨 센터 어딨냐 물어보는 거예요. 저보고 막 우루과이 사람이 물어보고. 근데 제가 가장 우루과이 사람처럼 안 생겼는데 가장 우루과이 사람같이 생기지 않은 사람한테 우루과이 사람이냐고 물어보는 편견이 없는 그런 우루과이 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마트 들어가서 파워에이드 하나 샀습니다. 파워에이드가 뚱뚱해. 이게 1리터짜리고 한 3,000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루과이 페소로 85페소. 오늘이 역대급으로 더운 것 같네요. 28도래요. 28도. 겨울인데. 몬테비데오 온 지 2일차. 어제 또 무슨 일이 있었냐. 밤에 이제 술을 마시러 갔는데 근데 그걸 이제 고프로에 담지 못했어요. 그분들이 제가 유튜브를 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차마 고프로 찍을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그 술집을 가게 됐냐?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몬테비데오에서 할 거 아무것도 없었는데 진짜 우연하게 호스텔을 들어오는 길에 저희 호스텔 앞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 한국인을 봤습니다. 또 이제 한국인 특성상 얼굴을 봤으니까 이렇게 인사했죠. 그리고 제가 이제 호스텔 체크인하고 나와서 좀 동네 좀 투어하는데 길에서 한 두 번 더 마주쳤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마주쳤을 때는 아는 척을 안 했죠. 일부러 눈을 좀 피하면서 갔죠. 좀 그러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갑자기 그 형이 이렇게 뛰어오는 거예요. 자기 친구가 여기서 술집을 하나 하는데 오늘 밤에 같이 가자 해가지고 알겠다고 했죠. 그리고 이제 숙소에 와서 씻고 갔는데 거기 이제 한국인 형이 한 분 더 계셨고 저랑 띠동갑이셨습니다. 그 형님분들이랑 얘기 좀 하고 술도 진짜 많이 마시고, 아, 양념치킨 해주셨는데 진짜 양념치킨 진짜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어요. 진짜 어디에 견주어도 뒤지지 않을 그런 맛이었습니다. 핫도그도 완전 맛있었고 술도 맥주, 소주, 소맥, 뭐 칵테일 다 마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가 어제 영상 안 찍은 핑계였고요. 일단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지금도 날이 너무 우중충합니다. 비가 오다 보니까 좀 추워졌어요. 그래도 여행 왔기 때문에 좀 돌아다녀 봐야 되겠죠. 밥도 먹고. 응? 응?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밥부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희 호스텔이 비건 호스텔입니다. 근데 그걸 몰랐어요. 저는 그냥 구글에서 아무데나 들어왔기 때문에 몰랐는데 호스텔 이름이 호스텔 베가노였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머릿속에 호스텔 베가노면은 그냥 이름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근데 갔는데 주인분이 체크인 할 때 여기는 비건 호스텔이다, 고기 요리 안 된다 하셔가지고 우루과이 물가 비싸서 돈 아끼려고 이제 해 먹으려 했더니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 사 먹어야 돼요. 어느 식당에 들어갔고요. 근데 우루과이 온 김에 해산물을 너무 먹고 싶어서 빠에야 시켰습니다. 우루과이 물가 후덜덜. 빠에야 1인분 990페소. 진짜 거의 3만원 돈. 와, 미친 거 아니야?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는 3인분 정도가 25,000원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비싼 데에는 이유가 있다. 그 논리가 맞는지 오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빠에야 나왔고요. 생각보다 엄청 작아 보입니다. 상당히 실망했습니다. 진짜 개꿀맛이긴 한데 ¿Cuál es ese?
Esto es tabasco, picante.
아, 오케이. 이게 진짜 열받은 게 홍합이 씹힙니다. 홍합 껍데기인지 흙인지 모르겠는데 뭐가 자꾸 불쾌하게 씹혀요. 홍합. 와, 진짜 개꿀 맛있다. 이 칵테일 새우랑 20마리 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많습니다. 이 포크를 한번 뜰 때마다 새우가 올라와요. 다 먹었습니다. 밥풀 풀떼기 먹고 싶었지만 안 들어가요. 이게 안 됩니다.
Muy bien. En dólares serían $27. Ah. <laughs>
팁 포함해서 27달러네요. 음식 가격으로 팁 포함하니까 27달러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로 35,000원 정도 되거든요. 정말 비쌌지만 맛있었어요. 그러면 된 거죠. Mercado del Puerto, 항구의 시장이라는 뜻인 것 같고요. 여기 약간 그 메르카도 산텔모 느낌 나네요. 우루과이의 흔한 광고판입니다. 이런 거 처음 봤는데, 사람들이 우루과이가 남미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라고 하는데 저는 근데 여기가 부에노스아이레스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일단 대마초가 합법이다 보니까 술과 각종 약을 한 사람들이 길에 너무 많습니다. 제가 그냥 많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부에노스아이레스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도 꽤 되고 하기 때문에 다수 중에 한 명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건데, 우루과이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 굉장히 한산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길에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람이 텅텅 빈 곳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눈에 더 잘 띕니다. 그리고 실제로 약을 한 사람도 많은 것 같고 도시에 사람이 너무 없어요. 있어도 구시가지 쪽은 약에 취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구시가지가 이제 항구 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항구로 다양한 사람들이 엄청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오래 있진 않았지만 항구 쪽에서 엄청나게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그런 것도 좀 무섭기도 한 느낌이 없잖아 있다. 우루과이 인구수가 제가 알기로는 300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진짜 밤에 나가면 지금도 아무도 없는 그냥 약간 유령도시 느낌입니다. 아마 다음에 우루과이 온다면은 몬테비데오는 진짜 술만 마시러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우루과이 은행인가봐요. Hola. ¿Cómo?
Ah, con Dios.
Es el único que te tiene con vida, mi hermano. ¿Cómo es tu nombre?
Ah, Lee, dos.
Walter, Lee. Sí. Yo vivo en la calle, Lee.
Un gusto.
Vivo en la calle, allá. Porque no tengo familia. Tengo 8 metros de la vida, no puedo salir. Pero mientras que hablo contigo no me estoy drogando, no me estoy haciendo. No me asiento.
Cerca.
Siempre de corazón. No te compras ni un alfajor hoy en día.
Perdón.
Pero vos sabés lo que más te duele, Lee. Estar solo en la vida. Por eso vivo hablando con él. Yo no formé una familia. Tengo hambre. Me podés comprar algo para comer. Pero no me compro un paquete de galletas, no.
Pero yo no tengo nada, perdón, amigo.
No mentira. ¿Cuántos años tenés?
Yo 24.
Mi hijo tendría 22.
Yo no tengo nada, en serio.
Lo que tú puedas, entonces para
방금 어떤 노숙자분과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Dios에 기대가지고 자기 신세를 한탄하고 계셨습니다. 어느덧 해가 지고 있는 몬테비데오. 우루과이의 어느 해변가입니다. 또 여기 오니까 좋은 것 같네요. 제주도 느낌도 나고. 우루과이의 마지막 밤이 이렇게 또 끝나네요. 오늘도 한 맥주 한 7잔 마신 것 같습니다. 어제도 여기서 새벽 4시까지 술 마시고 집까지 뛰어갔거든요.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길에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안 그래도 우루과이는 주중에도 사람이 없는데 새벽이니까 사람이 더 없을 거 아니에요? 진짜 무서워 죽을 뻔했는데 오늘은 택시 타고 들어가려 합니다. Buenas noches.
Bueno,
¿Cómo te llamas?
Irving.
Ayer yo tomé alcohol hasta 4 de la mañana y me daba miedo caminar en la calle.
Es que la ciudad vieja es media complicada la zona esta.
Ah, ¿en serio?
De noche,
Acá es picante, ¿no?
medio, sí, capaz caminas así, no hay nadie.
Sí, por eso yo corrí mucho. <laughs> Corrí mucho, mucho. Yo estoy viviendo en Buenos Aires y siempre hay mucha gente.
Buenos Aires siempre.
Sí.
En el centro siempre hay gente.
Sí.
Por aquí más o menos.
우루과이. 사람 한 탱이도 없고요. 일단 호스텔에 도착 완료했습니다. 콜로니아로 가기 위해 터미널로 이제 가야 됩니다. 원래는 택시가 너무 비싸서 버스 타고 가려 했는데 제 또 게으름이 지갑을 얇게 하네요.
저는 지금 다시 콜로니아 델 사크라멘토에 와 있습니다. 몬테비데오에서 콜로니아까지 3시간 딱 걸리더라고요. 또 평화로운 콜로니아의 바다에 와 있습니다. 여객 터미널로 가서 배에 그냥 주구장창 기다리면서 있겠습니다. 더 이상 할 게 없어가지고 피곤하기도 하고. 우루과이 국기, 이거는 Libertad o muerte, 자유 아니면 죽음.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잘 안 보여가지고. 심심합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도착하였습니다. 여행 끝.